그 족보도 없이 대검으로 갈 수가 있나?
고기자가 극자 웃는 우검사.
그래서 왜 지금 나한테 설명하는 거야?
아니 그냥 걱정돼서 그러지. 족보도 없으니까.
우장훈 검사는 줄도 백도 없는데
족보도 없는 쌍놈이라고 지금 나 가르치는 거냐?
쌍놈은 아니고 그냥 뭐 족보가 없다고.
아 씨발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우장훈이 빡친 모습을 보이자
자식 자격지심 보이고 그러지 마라. 그냥 추하니까.
이런 씨발.
그때 누군가 들어오는데
아이고 오랜만이야.
서울지검의 우장훈 검사님.
남자의 정체는?
여기는 도양미래건설의 도양식 사장님.
고기자는 우장훈에게 스폰을 소개해주죠.
도양식입니다. 아이고 예 안녕하십니까. 아니 뭐 아, 앉으시죠.
회장이 자리에 앉으려고 하자 우장훈은 바로 나가죠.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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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고기자가 우장훈을 급하게 잡는데
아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그냥 술이나 한잔 하자니까. 조사장 알아둬가지고 나쁠 게 하나도 없어요. 용돈도 좀 받고. 그리고 또 알아? 어? 족보도 하나 만들어줄지 나중에?
씨발놈이.
족보로 극자 우장훈은 폭발하는데
어이 돈 처먹다가 조국일보에서 잘린 고상철이.
뇌물을 먹다 잘린 고기자.
네 검사 잘못 건드렸다가 어? 씨발 인생 확 잘리고 싶나니. 내가 모은 건 내가 계산했으니까 네 나중에 딴소리 하면 뒤진다.
장훈은 뒷말이 안 나오게 음식값까지 계산하죠.
씨발 거.
아, 아 역시 젖 같아.